야, 왜 그래? 아, 저거.
야, 이거는.
아, 진짜.
코너는 조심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
코너는 속력을 내지 말고.
그 너무 잘
힘이 붙여가지고. 너는 뭐 하는 거야, 네가?
너는 나를 밀어준 거야, 때린 거야?
아,
야, 근데 민호 정말 좋아하더라. 야, 너 진짜 좋아하더라.
아, 정말 아쉽네.
이거 하는 거 못 봤어, 이거.
민호 진짜 그 올림픽, 동계올림픽에서 금메달 딴 야, 환호를 하는 거야, 환호를.
진짜 금메달 딴.
역시 종국이는 이겨야 제맛이야.
예.
우리 팀이잖아.
아, 너무.
아, 이거 아쉽네.
야, 이기자, 이기자.
고! 아, 아쉬워.
역전!
아,
진짜 좋아하는 거야.
아,
질 게임이 아니야.
인천시청. 아니, 이거 말이야. 이거 지금 첫 번째 게임. 아, 이거 우리가 이길 수 있었는데.
아, 진짜 아깝네.
종국아, 너 지금 마지막에
따끔하게 한마디 해주세요.
뭐라고? 형, 그게 아니고, 아, 내가 너무 속도가 붙어가지고. 아, 내가
요즘 종국이 형 진짜 점점 사람으로 바뀌어.
지금 종국이 너
너 점점 만만해져.
조금 전에 한 줄 평가로는 힘은 좋으나 쓸 줄 모름이야.
너무 많이 힘을 너무 못했다고 지금 원성이 자자해.
우와! 이런 김종국.
쉽게 아웃되면 재미없잖아.
석진이 형 평가 한 줄 평가 해줄까?
어, 해줘.
광희가 정말 약함.
<laughs> 야, 광희 진짜 약하다.
광희가 정말 약함.
다들 다음부터 저 광희랑 뭐 하려고 그러겠는데.
그러니까.
아, 근데 광희 형 진짜 못한다.
설리야, 나 아까 못할 때 어땠어?
설리 표정 장난 아니었어요.
진심이다, 저거.
아니, 속도가 붙을만 한데 안 붙는 거야.
그래, 야, 우리 진심으로 해보자, 야.
그럼 지지.
야, 후배라고, 야, 우리도 그렇게 하지 마. 나 지금 아까 그렇게 했거든, 진짜 약하게. 약한 척하고 일부러.
형, 그럼 이 다음 게임 기대할게요.
그래. 내가 이미지라는 게 있어가지고 사람들 놀래. 내가 힘쓰면 일단 놀랜다니까. 보여줄 거야, 진짜. 아.
이기자. 이겨.
어? 여기 안에 뭐 있는데?
여기 뭐가 있나 봐.
어? 종윤이 유벤투스잖아요.
여기 뭐야, 진짜.
어? 어? 뭐야? 축구 골대 했어요, 축구 골대.
이거 축구했잖아.
자, 런닝올림픽 제2경기는 아이스하키입니다. 여기 빙판이 아니잖아요.
네.
그냥 아이스하키가 아니라 빗자루 하키예요.
네.
그래서 저희가 퍽을 특별 제작했습니다.
아, 바퀴가
아니, 퍽이 뭐 방향이 한 줄로 안 가.
뭐야, 이거?
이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
아, 퍽이 뭐 이거 저 로봇 청소기잖아요, 로봇 청소기.
아니.
아, 이거 이번 게임은 우리가 이겨야 되는데.
야, 두 번째 거 무조건 이겨야 돼요.
뭐 입어야 돼?
어우, 야, 장난이다.
이거 바지 봐봐, 이거 바지 어떻게 입는 거야?
아,
이게 하키 앞에야.
이게 보고 그냥 이렇게 입으면 될 것 같아.
설리 완전 귀여워. 귀여워.
깜짝아! 어디가?
설리 일렉트릭 쇼크야.
일렉트릭.
귀여워.
종국아, 너 진짜 로봇 같아.
오빠!
변신한 것 같아, 변신. 가자.
일단 갑시다, 일단해요.
문 좀 열어주세요.
아. 야, 이래서 공 맞겠냐?
야, 지호는 거의 로봇이야, 지호.
트랜스포머, 트랜스포머.
야, 지금 지호는 트랜스포머야, 지금.
아니, 이래서
아니, 지금 인조인간. 어?
조심해. 야, 설리.